자, 그만 울어요. 어? 그냥 자, 이거 그만 보고. 슈어가 따자가 달아준 댓글 덕분에 막 울고 막 그래요. 감동받았나봐요. 좋은 댓글 달아주신 분들 정말 고맙습니다. 이게 울기 전 표정이에요. 열심히 기다리고 있습니다. <laughs> 이러고 울어요. 십 분 넘게 울고 있어요. 지금 카메라 찍는다니까 안 울려고 좀 참고 있는 거예요. 어, 네 시 반까지 기다렸으나 댓글들 참 좋아요? 아, 울지 마요. 괜찮아, 괜찮아, 괜찮아. 이거 밑에서 찍으니까 되게 이상하게 나온다. 이렇게, 이렇게 해야 피월량인데, 그쵸? 응. 자, 그만 울어요. 응? 그냥 자, 이거 그만 보고.
여보, 당신 아들 장가 갔어.
开心，哭哭。
대필아, 너 아들 장가 갔다.
예, 아이고, 아이고, 아이고.
보이냐?
아니, 왜?
왜 먼저 혼자 가고 이 좋은 구경을 못해?
아이고,
보고 있어?
아이고.
네 큰아들 장가 갔다.
感动的很，感动的很。来来来。
슬퍼요? 아이고야. 아이고야. 왜 계속 보면서 슬퍼해? 아이고야, 못 말려. 우리 엄마보다 더 슬퍼하는 것 같은데. 괜찮아, 괜찮아. 계속 여기 부분만 돌려보고 있어요. 위에 막 댓글, 실시간 댓글 지나가는데 그게 되게 뭔가 감동적인가 봐요. 고맙기도 하고 또 울어도. <laughs> 이거 계속 반복적으로 보면서 울고 있어요. 이거. 아이고, 또. 근데 이, 이 부분 끝나면 또 괜찮아지거든요? 웃는 거 아닙니다, 여러분. 어, 젓가락 빼고 숟가락 좀 집을 때 좀 괜찮아져요. 어, 조금 괜찮아져요. 응? 어, 이제 웃-, 울다가 웃으면 어떻게 되는데, 네. 그거 봐, 숟가락 뺄 때쯤 괜찮아져요, 얘가. 그쵸? 신기하죠? 또 다시 돌려보지 마, 이제. 그만 봐. 알았지? 그만 봐. 그만 봐. 티슈를 줘? 선생님, 티슈가 이렇게 안 나와서 여기요. 티슈 좀 찢어졌어요. 한 손으로 카메라 찍고 하, 하다 보니까. 어, 또 이부치 그만 보고 자요, 알았죠? 오늘 롤 해야 돼요.